통해서 막 세워지는 역사가 막 나타나고 있고, 또 우리 집사하는 사람들 다스려주고, 제가 이 권면의 시간, 권면의 시간, 어떻게 권면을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될까 그래서 고민하면서, 우리 팔일오 전적인 게 하나님의 은혜였었다. 하나님의 은혜였었다. 팔일오 전적인 힘들고 어려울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달라붙었어요. 하나님 앞에 달라붙더니 하나님의 은혜로 팔일오를 맞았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조율받아야 될 때다라는 거예요. 음? 복지도 무엇인가 어떤 직업이 없어야지 복지를 줘. 그래서 뭐 몸도 성한데, 성한데 이 육십만 원에 자기 인생을 맡기는 이런 사람들, 뭔가 할 일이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복지를 줘야 되는데 그냥 어떤 인기로, 음? 그래서 자꾸만 이게 조율이 되지 않아서 그렇다. 좀 조율됐으면 좋겠다. 또 이런 환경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은 또 그렇게, 응? 남에게 보여지는 신앙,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이 있는가? 오늘 한번 이런 팔일오를 맞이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고 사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잊고 산다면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예배 시간에 조율받아서 정말 힘들고 어렵고 우리를 여기까지 살게 해주신 그분들의 은혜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분들에게 꼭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드립니다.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립니다. 이 마음 주님께서 잘 기억하셔 주시고 이천이십일 년도 막힌 게 있으면 풀어지게 하시고, 묶인 게 있으면 뚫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혼의 대로가 열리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내지 역사하심이 오늘 다시 한번 조율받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신앙으로 살겠다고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은혜가 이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